안녕하세요. 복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마이티 큐티 홈놀입니다. 2.5톤 홈놀이고요. 용량은 3,000리터입니다. 주유기는 다니엘 주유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동 일까지 설치가 된 차량입니다. 연식은 2009년식이고요. 주행거리는 9 5 0 0 0 k m 정도 뛴 차량입니다. 무사고 차량이고요. 현재 타이어는 매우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. 실주행거리입니다. 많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thank you